D, EV9, 그 다음에 사륜의 GT 라인입니다. GT 라인은 말 그대로 좀 고성능 버전을 뜻하는 차량이고요. 그래서 뭐 외관이나 이런 데서도 기본적인 그냥 이브이나인보다는 차별화가 많이 있죠. 연식이 이십사 년 일월식이고 주행거리가 이만 구천 뛰었습니다. 주행거리는 이만 구천이라 삼만 언더로 봐주시면 되고, 얘도 법적 성능상 무사고 차량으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외부 판넬이나 프레임을 교환을 한 적은 없는 차량이고요. 어, 지금 보면은 판매 금액이 육천삼백구십만 원인데 그냥 외관만 봐도 엄청 크죠. 이게 full size 에스유브이가 대한민국에서는 full size 에스유브이에 해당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보면은 지-, 진짜 엄청나게 큰데 ambient light가 여기 중앙에 이렇게 비춰져 있는데 간접 조명 방식으로 되어 있거든요. 진짜 은은하고 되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어, EV9 어쨌든 전기차의 특성 중에 하나가 되게 간결하고 미래지향적인 거를 추구하다 보니까 안쪽에 있는 내부 부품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더 간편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대시보드에서도 보면은 여기, 여기 다 버튼이에요. 버튼인데 이게 물리적으로 눌리기는 눌리지거든요. 여기에 뭐 홈 버튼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맵 버튼, 저희 그 여기 인포테인먼트 그 터치하는 버튼들이 여기 위쪽에 다 마련이 되어 있고, 여기는 이제 간결하게 운전석에 조석에 각각 그 온도 조절을 할 수 있게끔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이 가운데는 비상등이고요. 어, 밑에는 이제 유에스비-C 타입 그 충전 단자랑 그 다음에 연결재 같이 들어가 있고, 당연히 그 배, 배터리가 밑에 하단에 깔려 있어서, 그리고 뭐 미션도 없잖아요. 그래서 여기 중앙에는 미션 지나가는 자리가 없기 때문에 다 수납 공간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